맡겨주세요.
확인 완료. 자, 하, 하, 야, 하, 하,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나약하고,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헛, 야, 야, 자, 야, 자, 가련이 칼집이 나왔어.
단번에 꿰뚫어라! 목표 조준.
천재인, 야,
연속 공격으로 득점했네요. 득점의 기회예요.
하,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끝이다. 받아라. 악즉참! 야, 자, 가련이 칼집이 나왔어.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완벽한 대칭이에요.
헛!
범위 가는 대로.
하! 헛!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
나약하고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도검은 그림자가 없는 법.
아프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까.
고요한 어둠, 무언의 눈.
얘를 갖춘 다음
확인 완료. 음, 공격을 재개합니다. 자, 헛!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나약하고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당신의 약점이 드러났네요.
얏! 야! 하! 끝이다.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하! 헛! 가련이 칼집이 나왔어.
검이 가는 대로 비처럼 쏟아집니다. 가라! 호흡을 가다듬고 당신의 멋진 순간을 가득 채웠네요.
천재인, 어?
득점의 기회예요.
알? 자, 끝이다. 물러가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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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
헛! 헛! 자, 야! 헛!
우리의 영혼이 공명하게!
나약한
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가장 대칭적인 화려한 점수를 바칠게요. 헛!
도검은 그림자가 없는 법. 아, 아, 야, 아, 하!
야!
하! 하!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끝이다.
목표 조준. 연속 공.
아, 이 칼을 맹세하리!
바쁘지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테니.
질서를 다시 세운다.
이건 영혼까지 파고드는 노래야. 야, 득점의 기회예요. 도망칠 생각 마세요. 어? 어이? 일일이 설명드릴 시간이 없네요.
바다, 아, 물러가.
음, 우리 서로 마음이 공명했나 봐.